자, 두 점 A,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, 아, X축 위의 점이구나. 또 Y축 위의 점이구나. 그럼 점 P를 뭐라고 두자? A, 영, 점 Q를 영, B라고 두자 이거야. 같은 거리에 있는, 그 다음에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거지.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림을 살짝 좀 그려봐서 기하학적으로 어떤 느낌인가 보면은 A좌표가 이, 일이고 뭐 이런 데가 A좌표라고 할까? B좌표가 마이너스 일, 사니까 이런 데 있다고 치자고. 이렇게. 그냥 B좌표를 그냥 B좌표만 쓰자. 자, 이렇게 뒀을 때 이제 X좌표, X축의 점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은 음, 이런 점이 P란 얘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Q는 뭐 이런 거지. Y축의 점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같은 거리에 있는 요 점이 바로 Q란 얘기야. 이렇게. P하고 Q 요 거리를 구하시고 뭐 이런 얘기거든. 뭐 기하학적으로는 이런 느낌인데 기하학적으로 푸는 게 아니고 얘는 이제 계산을 좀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제 P, 에이피하고 비피가 같다는 요식 하나 이제 써줘야 되겠지. 그지? 자, 이 제곱을 먼저 해줘. 제곱. 제곱해주면 P가 지금 A, 영이니까 음, P였다고 했을까? 여기 A, 영. 그래서 P, A, 에이피의 제곱은 P에서 A를 빼자고. 그럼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일의 제곱 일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 비피의 제곱은 A에서 B를 빼니까 A 더하기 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뭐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이것도 이제 A 제곱이 없어지겠지? 자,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고 플러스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오, 여기선 이에이가 되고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육에이는 음, 여기서 이게 구가 아니라 사니까 십육이지. 사의 제곱이니까 이게 십칠이 되겠지. 자, 이항 이항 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될 것이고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온 거예요. 이렇게. 그지? 자, 그래서 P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, 영으로 구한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Q라는 점을 구해보자. Q도 에이큐하고 비큐가 똑같은 거지. 그지? 제곱을 하자고. 제곱한 다음에 Q의 좌표가 영, B야. 그래서 X끼리 뺀 거 제곱에 Y끼리 뺀 거 제곱. 그 다음 제곱이니까 루트도 없어지고 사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에이큐의 제곱을 쓸 수 있고, 비큐의 제곱은 일 더하기 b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.
여기서 이제 b제곱 b제곱 사라질 거고, 사 더, 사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일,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팔비 더하기 십육. 그래서 육비, 일 없어지고 뭐 십이, b의 값은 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Q의 좌표는 영, 이가 되는 거지. 따라서 우리 피큐의 길이 구하는 거니까 음, 피큐의 길이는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, y끼리 뺀 거의 제곱, 루트 팔이니까 이제 이 루트 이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지. 음, 알겠지? 그러니까 제곱 계산만 좀 침착하게 잘하면 돼. 알겠지?